초상가면 스튜디오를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어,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어, 저는 뮤지컬 르마스크에서 캐릭터 역할을 맡은 배우 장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뮤지컬 르마스크에게 첫 공연부터 찾아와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르마스크와 함께 첫 공연을 맞이하는 배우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무대 위에는 저희 한명만 있는데 프리드데린 역의 이찬경 배우님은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마무리 되면 아마 네, 나오실 겁니다 한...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먼저 소망을 어, <laughs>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순정남 핸드폰을 맡은 장관입니다 첫 공연 무대 인사가 처음이라서 굉장히 무기 인상하기에 떨리기도 하고 어떤 말씀 드려야 될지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이게 또 창작 초연의 초접공이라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떠 있는 마음으로 무대 위에 올랐는데 아 여기서 지떻게 되느냐 되버리는 것만 봐가지고 아 우선 오늘 이렇게 이 마스크를 위해서 여러분들 한분한분 한분 소중한 시간을 저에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고 싶고. 그 시간이 절대 어, 아깝지 않은 시간이 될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저희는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네, 시작이고 내일 모레 그 다음날도 계속해서 첫 공연을 맞이하는 배우들도 있고 이 공연이 11월 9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프레데릭이 잃어버린 모습과 잃어버린 얼굴을 다시 찾을 수 있게 그리고 레오니가 다시 세상으로 한발 내딛, 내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면 너무 너무감사할것같습니다 네, 그때까지 많은 사랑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감아역할 네, 감안녕하 네, 요대한민다 네, 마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사니다 네, 감사합니 네, 너무 궁금했 네, 요 <laughs> <laughs> 부작용이 서 아, 공연 중에 잠깐 만나서 아, 역시 공연 은 관객분들이 완성시켜 주시는 거다 라는 이야기를 정말 했거든요. 저희끼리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저도 창작 출연을 하면서 아, 너무 어렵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또, 또 행복하고 저희 배우들끼리 너무 분위기도 너무 좋고 사이도 너무 좋거든요. 행복하게 작업했습니다. 어, 앞으로 많이 많이 매일매일 와주세요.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어, 같은 내용. <laughs> 네, 홍지희입니다. <우와. 웃음> 많이 떨렸어요. 지금도 사실 약간 떨림이 보이 <laughs> 남아있는 기분인데, 어, 정말 어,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담당했지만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어, 내일 모레 그 다음날까지도 첫공다 어, 안전하고 보람되게 올려서 맛있는 거 먹고 싶고요. 첫 <laughs> 공부터 네. 어, 이렇게 가, 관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실 정말 치열하게 연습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긴장이 많이 되고 걱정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이 작품이 저희 작가 작곡가님의 또첫 작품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재밌게 보신 거 맞죠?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좋은 아름다운 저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 루나우스크에서 프레드릭 역을 받기 시작한 이창룡입니다. 네. 아에다말씀 네, 해주셨고 어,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건 32살 연기가 <laughs> 프랑스 군인의 3두살 역할이 복잡한 얘인데 <laughs> 아니 정말 재밌게 했어요 저희 배우들 어, 되게 재밌게 했고 좋은 동료들을 만나서 <laughs> 오래 <오늘> 하숨죠아 <한숨 좋아. 웃음> 아, 정말 치열하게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환경 자체가 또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이런 작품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지금 무대에 올라가 있는데 이 여기 앉아 계신 분들께서 우리 공연을 되게 많이 기다려 주셨던 것 같고 저희 되게 많이 걱정하고 기대도 하면서 그런 마음 가졌는데 되게 잘 봐주신 것 같고 뭔가 그런 소리가 목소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또 내일. 계속 이제 앞으로 다른 회원들을 배우기 공연 있으니까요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정말 다 모든 배우들이 다 매력이 있습니다 저 진짜 너무 행복하게 시작을 한것 같습니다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날 더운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건강 잘 챙기십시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제 또아 어, 이제 분들 조금 전에 이제 이렇게 다가왔는데 뭐 애들게좀아쉬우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시겠습실까요 그런 있었어? 아 원래 없었는데 자시 네. 남길 기회가 없어서 짧게 이렇게